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예연입니다. 오늘은 강아지가 자는 모습, 아니 강아지가 보여주겠습니다. 얘는 얼굴이 조금 더럽고 약간 못생긴 강아지 말티즈입니다. 얘 이름은 꾸미입니다. 얘 원래 귀여웠는데 지금 목욕 안 한 지 꽤 돼서 더러워 보이는 겁니다. 눈곱이 많이. 우리 강아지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회 인형입니다. 얘가 물어뜯은 자국이 있고요. 강아지가 가장 싫어하는 게 이 꼬꼬닥입니다. 이걸 드니까 얘가 지금 도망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누르면 꼭꼭 소리가 나서 얘가 짖습니다. 왜 그러는 걸까요? 꾸미야, 넌 이제 유명해질 거야. 뻥이지롱.